분명 좋은 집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 좋은 집에 들어가는 사람에게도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옛날 풍수의 고서에서는 항상 그 사람의 됨됨이에 대한 부분을 놓치지 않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집과 사람 모두 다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사람 마음만 제대로 돼서 좋은 집이 되는 것도 아니고, 좋은 집이라고 해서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다 잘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잘 듣고 이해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의 삶도 바로 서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머무는 공간도 더욱더 평안하고 풍족해질 것입니다. 네, 반드시 부잣집에 살게 될 사람, 부자로서 살 수밖에 없는 사람, 그 첫 번째는요, 바로 돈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입니다. 아, 돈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어찌 보면 참 당연한 말이죠. 돈에 대해서 잘 아니까 그 돈을 많이 모으고 그렇게 경제적으로 풍족해서 또 좋은 집에 살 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돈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돈만 밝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돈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면 벌 수 있는지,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더 좋은 상품, 더 좋은 서비스 혹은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바로 돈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을 막 이렇게 모으기 위해서 정말 스크루지처럼 혹은 정말 어떤 탐욕스러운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안에서 경제 시스템 속에서 또 어떻게 하면은 돈을 잘 벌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연구를 이어가는 사람이기도 하죠. 그렇게 연구를 하다 보면은 결국 돈이라고 하는 것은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인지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돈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합니다. 돈이 없으면 너무나도 비참해지는 것, 저도 너무나 잘 알고 겪어봤기 때문에 그 돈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그 마음이 얼마나 큰 두려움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곧 내 인생의 모든 것으로 판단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건 역시나 결국 그 종착지에는 비극적인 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돈에 대해서 잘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 번쯤 깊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잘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일 겁니다. 자, 그리고 좋은 집에서 살게 될 수밖에 없는 사람 중에 두 번째는요, 제가 봤을 땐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평소 주변에 잘 베풀고 진짜 선한 마음으로 조금 손해보더라도 내가 손해보고 남이 잘 되는 쪽으로 그런 삶을 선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 잘 되더라고요. 제가 풍수 컨설팅을 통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독 어쨌든 사람이라고 했을 때 아, 이분은 조금 더 선한 분이시구나 라고 느껴지는 분들, 그리고 그런 분들일수록 참 얘기를 들어보면은 기가 막히게 집안에서 나쁜 것들을 피해가고 나쁜 선택지가 살살살살 다 피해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것은 그분들이 풍수에 대한 것을 알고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 미래를 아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 결국 그렇게 선한 마음으로 쌓았던 그 좋은 운들이 곧 그 사람의 여러 가지 뭐 재물운, 건강운, 사업운 모든 운으로서 발현이 되는 거죠. 제가 평소에 운, 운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 겁니다. 우리가 풍수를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좋은 땅, 좋은 공간은 좋은 사람과 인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풍수 인테리어를 배우고 잘 살고자 하는 것도 나라는 사람의 그 인격체로서의 완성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잘 베풀고 하는 사람들은 잠시 우리가 한순간 또 피해를 볼 수도 있겠죠. 너 옆에서 보는 사람은 뭐 답답하다라든지 정말 너 바보냐라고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주변 사람 하는 말 신경 쓸 것 없이 그들만의 삶을 쭉 가다 보면은 잠시 굴곡했다가 결국은 우상향을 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저는 의뢰인분들을 통해서 확실히 봐왔습니다. 그래서 진정 부잣집으로 살고 싶다면은 순간의 이익, 정말 하나라도 잃기 싫다라는 그 마음보다는 그냥 하나쯤 내가 내어주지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 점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정말 부잣집에 사시는 분들, 잘 되는 분들 보게 되면은요, 주변에 꼭 이 삶에 대한 중요한 결정에 있어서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멘토라고도 할 수도 있죠. 이런 사람을 보통 우리는 귀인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때 한 가지의 길로 가게 되면은 내 인생이 내리막길로 가게 되고 이 길로 가게 되면은 내 인생이 오르막길로 가게 되는데 나는 그 답을 모른단 말이죠. 그런데 그 다른 사람에게 답을 구했을 때 이게 좋은 길이다 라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은 정말로 내 인생에 꼭 필요한 사람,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한 사람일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좋은 사람, 어떤 좋은 멘토로서, 그리고 어떤 직접적으로 질문을 구하지는 못하더라도 내 삶에 있어서 방향성, 이렇게 내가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은 그 사람도 곧 귀인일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답답한 상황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로는 제 가족에게 물어볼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제 옆에 쌓여있는 수많은 책들 속에서 답을 찾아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현명하게 잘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어떻게 얻어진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딱 어떤 사람은 진짜 촉이 좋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예감이 좋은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어떤 경제 상황에 대한 것을 미리 뭐 예견을 하진 못하더라도 아 왠지 저기 뭔가 땅값이 오를 것 같아 <laughs> 라고 해서 땅을 사가지고 확 이렇게 큰 자산을 한순간에 모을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있기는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느낌이나 촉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어떤 막 뭔가 예지력이라든지 그 사람의 어떤 분석적인 능력을 통해서 현실에 대한 부분을 캐치하는 그런 능력도 중요하겠지만은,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느낌이나 촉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좋은 공간을 선택하게 된다라는 것, 그 수많은 집이라는 선택지 중에서 내가 어떤 풍수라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 어떤 게 좋은 집의 요건인지도 모르지만은 그냥 오늘 찾아갔던 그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그 소장님이 소개해준 그 집이 너무 좋아서 그냥 바로 계약을 해버리고 그 집이 알고 봤더니 정말 명당인 것. 이렇게 선택지가 술술술술 풀리기 위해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들, 우리가 좋은 운을 모으고 또 좋은 공간하고 계속해서 인연이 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할 때 그렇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답을 내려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중요한 어떤 이런 촉이라든지 예감을 키우고자 한다면은 우리가 우선은 이런 몸과 마음을 가지런히 하는 것, 그를 통해서 또 집을 잘 관리하고 가족들하고 잘 지내는 것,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셨으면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사실은 그 집에 살면서 돈을 많이 벌었는 그런 집들 잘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런 집들을 좋게 생각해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한 가지 딱 주의하셔야 될 것은 뭐냐, 돈을 벌기는 버는데 번 만큼 다 나갔다, 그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설령 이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매년 십억을 번다라고 해도 나가는 돈이 십일억이면은 마이너스 일억인 겁니다. 그만큼 손해를 본 집인 거고요. 반대로 그와는 다르게 만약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일 년에 천만 원밖에 벌지는 못했지만은 나가는 돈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한다면은 천만 원 이득인 집인 겁니다. 단순히 돈만 놓고 보자면 그렇다라는 거죠. 무조건 들어오는 게 다가 아니라 들어왔을 때 이제 나가는 게 얼마나 나가냐, 그 비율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설령 돈이 들어왔다라고 해도 돈보다 더 많은 나가는 일들이 생겼고 나가는 일들이 정말 슬픈 일들, 괴로운 일들이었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이제 나쁜 쪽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아마 한 집에서 살다 보면은 이러한 계산을 잘 하지를 않게 됩니다. 근데 이사를 고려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 적어 보시면서 내가 득이 많았는지 실이 많았는지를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 살면서 이 집이 정말 좋은 집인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아, 이 집에서 내가 잠을 자고, 아, 밖에 나왔다가 이 집만 들어오면은 뭔가 편안하고 충전이 되고 기운이 난다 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뭐 어떤 풍수적인 요인 판단할 것도 없고 그냥 좋은 집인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풍수적으로 좋지 않은 집, 기운이 안 좋은 집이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은 그 나쁜 기운에 물들어 가지고 그게 좋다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쁜 것에 익숙해져서 좋다라고 판단되는 게 아니라 정말 객관적인 상황으로 봐서도 아, 확실히 내가 이전에 다른 집에서 살 때보다 건강이 좋아졌어, 뭔가 회복이 됐어, 뭔가 활력이 일어났어 라고 한다면은 이 집은 정말 좋은 집인 겁니다. 아마 현대에 들어서 이 풍수학으로는 가장 이름이 알려진 분 중 한 분이 바로 돌아가신 최창조 박사님이시죠. 이분이 남기신 저서를 보게 되면은요, 거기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풍수와 관련해서 많은 판단법, 용혈, 사수, 향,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세부적으로 무슨 방법들에 따라서 다 어떤 땅을 판단하지만은 궁극적으로 그런 풍수적인 요인을 떠나가지고 그곳 자체가 기운이 출중한 자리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풍수적인 판단을 떠나서 명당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물론 저도 계속해서 출장 컨설팅을 다니고 사 대의 전통을 이어오는 그 가르침을 계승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 현장에 나갔을 때 이런 이론적인 부분을 적용하는 것이 무조건 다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지 않는 경우들도 있는 겁니다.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쉽게 탁탁탁탁 떨어지면 좋겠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전문적인 판단을 여러분들이 셀프로 하신다라든지 그냥 쉽게 여러분들이 얻어듣는 그런 정보들을 삶에 적용하는 것을 항상 경계하고 조심하시라라고 이야기 드리는 것도 바로 그 때문인 겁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들이 풍수적인 판단은 못한다 라고 해도 몸으로서 이렇게 느껴지는 것이 명확히 좋고 내 삶이 나아졌다면 그건 좋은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아주 중요한 판단법 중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집에 어떤 주변 지인이나 친구, 다른 가족들을 잠시 초청해가지고 오게 되고 하룻밤 자게 됐을 때 그 주변 지인들이 모두 집에 와가지고 좋게 말씀하시고, 아, 이 집에 왔더니 확실히 편안하구나, 이 집에서 자고 일어났더니 뭔가 몸이 개운하구나 라고 해도 역시나 좋은 집이겠죠. 예전에 제가 평택에 그 아파트 풍수 컨설팅을 하러 직접 갔을 때 제가 그 집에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부정적인 기운을 느꼈었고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니까 그 의뢰인분께서도 동일하게 주변 친구들이 그 집에 와가지고 여러 가지 좋지 못한 그런 현상들을 함께 경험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즉, 우리가 좋은 것은 다 똑같이 잘 알고 있고요. 또 좋지 못한 것도 다 사람이 공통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주변 사람들을 한번 집안에 초대를 해보시고 그 사람들을 여러 불러봤을 때 어떻게 상황이 벌어지는지를 체크해보는 것도 중요한 판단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아마 이런 고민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이 집에 와서 정말 좋은데, 근데 이 집보다 만약에 더 좋은 집이 있으면 어떡합니까? 라고 말이죠. 그렇다면은 가면 됩니다. 이사에 대해서 많이들 염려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인 겁니다. 우리가 좋은 집이 확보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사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 갖는 거지, 정말 좋은 집을 구할 수 있는 확실한 그게 있다, 혹은 정말 확실한 좋은 집을 찾았다 라고 한다면은 그냥 과감하게 가시면 되는 겁니다. 좋은 날 받으셔가지고 이사 방향 잘 판단하셔서 가시면 되지, 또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아마 삼재일 겁니다. 삼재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로 많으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재에 대한 부분들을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이 땅에 대한 그 영향이 더 중요한 거고, 이 땅을 중심으로 해서 판단을 해야 되는 건데, 삼재는 오로지 나 자신만을 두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그 부분에 있어서 크게 걱정을 하거나 염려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진짜 제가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과하게 걱정하시는 분들은요, 그 의뢰인분께서 이사를 가셔야 되는데 정말 사돈의 팔촌이 어떤 삼재인데 가도 됩니까? 라고 할 만큼 그렇게 삼재에 대한 어떤 공포심을 가진 분들이 제법 많으십니다. 그런데 이 삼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 강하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평소에 잘 지내시고 좋은 마음으로 지내시면은 크게 당할 것도 적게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극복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그게 바로 풍수 인테리어에 담겨 있는 핵심적인 가치니까요. 그 부분도 함께 생각을 해보시고요. 풍수 인테리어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어떤 분들 요즘 이렇게 말씀을 하곤 하십니다. 아니, 하란 대로 다 따라 했는데 뭐 주머니 사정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 신발장 청소 일주일 했다고 우리 집이 갑자기 떼부자가 될 것 같으면 다들 떼부자가 됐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신발장 청소를 하고 조금씩 현관을 닦게 되고 집을 관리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전체를 돌아볼 줄 아는 그 지혜를 기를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혜를 기르고 내 공간뿐만 아니라 내 삶 전체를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마인드를 갖게 되는 거죠. 가만히 있다가 그냥 뭐 돈이 뚝 떨어지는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말 대박이 날 것이다, 운이 터질 것이다, 제 스스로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궁극적으로 그렇게 되려면은 그에 맞는 합당한 노력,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내가 잘 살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 어떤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어떤 돈을 벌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없다면은 정말 내 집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크게 마음을 내는 것, 봉사활동, 기부활동 등을 꾸준히 하셔야 그런 복덕이 여러분들 삶에 찾아오고 그게 진짜로 어떤 삶을 전환시켜 줄 수 있는 큰 그런 좋은 일들로서 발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뭐 그렇다고 해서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무 의미 없다, 그 뜻 절대 아닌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그 하루 이틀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그 삶의 수준에 맞는 그 적절한 때에 맞춰서 정말로 대박이 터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대박이 터지는 순간이 언제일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확실한 것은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꾸준히 지켜만 간다면 언젠가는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포기하는 그 순간, 그때는 이미 여러분들 잘 될 수 있는 여지가 제로로 되는 거라는 거, 그 점을 꼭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풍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진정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지켜야 될 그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의 집 자체를 돈그릇으로 만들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작은 그 재물운 뭐 집안에 어떤 물건을 두는 걸 통해서 재물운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어떤 이 예전의 풍수의 고서도 그렇고 풍수의 가르침에 있어서는 어떤 세부적인 것 때문에 뭔가 재물운이다 라는 것에 집착하진 않으셨습니다. 그냥 지금 내가 머무는 공간, 이 자연에 맞추어서 짓는 집이 뭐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평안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굳이 돈에만 집착하지 않으셨던 거고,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할 정도로 이런 작은 부분에 오히려 지역적으로 그 재물운에 관심을 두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건 겁니다. 이 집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의 운 그릇이고 돈 그릇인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그 풍수의 책들, 그리고 가장 오래된 그런 풍수의 가르침 속에서도 항상 그 공간과 사람에 대한 그 유대관계, 교감에 대한 부분을 중요시 해왔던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집 자체가 어떤 재물운을 담는 금고에 대한 측면으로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또 출장 컨설팅을 하고 또 의뢰인분들하고도 계속 소통을 하면서 의뢰인분들이 잘 지낸지 아닌지를 체크를 하고 또 저희가 정해드린 공간에서 잘 살 수 있도록 그 마음가짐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 드리는데요. 사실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이거 제가 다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풍수 인테리어 이런 작은 부분에만 집착을 하다 보면 오히려 본질적인 큰 부분을 놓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작은 부분들을 사소히 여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집 자체에 대한 부분으로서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을 하면은 그러면 저절로 다른 그런 작은 부분들도 따라오고 이해가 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 꼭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풍수를 통해서 그리고 자연의 이치 모든 측면에서 우리가 잘 되고자 한다면은 흉한 것을 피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머, 흉한 거 피할 줄 모르나? 라고 생각 들겠지만은 맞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흉한 거 피할 줄 잘 모릅니다. 우선은 흉한 게 흉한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참 많고요. 그리고 흉한 게 흉한 건 줄 알아도 그걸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못 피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게 참 이 삶이 나쁜 쪽에서 좋은 쪽으로 바꾸는 게 어찌 보면 어렵다라는 측면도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그런 운명의 굴레에 따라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꿀 수가 없는 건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요, 제가 방금 이런 원리에 대한 측면을 이야기를 드렸죠. 이게 이렇게 힘든구나 라는 것을 먼저 이해를 하는 것에서부터 내 삶이 다시 또 변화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집에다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선 우리가 사는 집 자체를 흉하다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명당에 있는 집, 흉지에 있는 집, 그렇게 나뉘어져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게 내가 살고 있는 집 자체가 좋지 않다라는 것을 인지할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대부분은 그냥 사니까 살지, 에이 뭐 집에 뭐 그런 게 있겠나라고 지내니까 우리가 언젠가는 그 나쁜 운들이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내 삶에 있어서 엄청난 큰 장애물이 일어난다라든지 뜻하던 일들이 되지 않고 뭔가 사고를 당하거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측면인 거죠. 자, 그 다음으로 내가 사는 공간이 또 좋지 않은 것을 알긴 알았다라고 해도 이걸 적극적으로 바꾸는 게 참 어렵다라는 겁니다. 일단 가족끼리 합의가 돼야 되는 거죠. 특히 가족 한 분은 이제 지혜가 생기셔가지고 이 풍수의 원리, 자연의 원리를 삶에 적용을 해야 아 진짜 빠르게 잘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인지를 해서 저희를 통해서 뭐 문의를 하거나 컨설팅을 정말로 희망을 하시지만은, 한편으로 다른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람이 요새 좀 뭔가 쉽게 말해서 좀 홀렸나? 아니면은 진짜 아유 미신에 너무 빠져버렸구나, 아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혹은 우리 어머니 왜 이러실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겁니다. 다른 가족들 측면에서는요. 그래서 이 가족 간의 화합이 안 되기 때문에 옮기는 것도 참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흉한 것을 진정으로 잘 피할 줄 알고 흉한 것을 피하기 위한 그 노력이 중요하다라는 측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때가 되면 바뀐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운이라는 것은 결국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그 사람의 격에 맞게끔 발현되는 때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뭐 우리가 그걸 또 일일이 사주팔자를 따져보고 어떻게 되는지를 고민해보지만은 그거 고민할 시간에 그냥 그날 그날 하루 더 열심히 살고 한순간 더 바르게 살아가는 그 순간을 쌓으면은 더 나에게 그 운이 발현되는 시점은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밥이 때가 되면은 알아서 뜸이 드는데, 아, 밥 뜸 들었나 열어보고 뜸 들었나 열어보고 하다 보면 밥이 잘 안 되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어찌 보면은 이 밥에 뜸을 들이는 것과도 똑같을 겁니다. 지금 막 힘들고 지치시겠지만은, 아, 뜸이 아직 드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뒤를 돌아보기보다는 계속 묵묵히 오늘 한 걸음 한 걸음 쌓아가면서 잘 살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바로 시간으로 운의 길을 만들 줄 아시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시간에 대한 개념도 사실 저도 뭐 여러 그런 책들도 보고 하지만은 저처럼 이렇게 말씀드리는 분은 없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낯선 공간이 익숙해지는 이유는 뭐죠? 바로 그 공간에 한번 다녀가 봤기 때문입니다. 어, 당연한 것 같지만은 왜 이런 측면이 생길까라고 다시 또 뜯어본다면은 내가 몰랐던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이라는 인지하게 되고, 그리고 그 공간으로 가는 방법을 알게 되는 겁니다. 즉 가는 그 길, 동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익숙함으로 편안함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부자인 사람들이 계속해서 부자로 살아가고 더 쉽게 돈을 버는 이유도 그런 겁니다. 그 사람들은 돈의 길이라는 것을 이미 한번 만들어 놔 봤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하면 잘 살 수 있구나, 이렇게 해야 잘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들은 그냥 막 살아도 부자로 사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 만큼 편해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들도 이미 그 전에는 열심히 노력을 통해서 운의 길을 만들고 부자가 되는 그 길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지금 내 삶이 뭔가 풍족하지 않다라고 느껴지더라도 일단 지금 내가 사는 공간을 통해서 뭔가 청결히 하고 운이 들어오는 길을 잘 만들 줄 알게 되면은 이것들이 시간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공간적인 측면, 내 삶의 측면 모든 것들이 다 바뀌어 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부자로서의 어떤 사업을 한다라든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측면도 있는데 그 노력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부자가 되고자 하는 그 집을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제가 첫 번째 책뿐만 아니라 세 번째 책까지 쭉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는 그 경주 최부자 집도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그 교동 고택이 이전에 있던 고택이 아니라 새롭게 또 옮겨진 곳입니다. 즉 풍수에 맞춰서 새롭게 좋은 곳을 찾아서 만든 곳이 지금의 경주 최부자 집이었던 거죠. 뭐 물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육훈으로서 정신적인 가르침이 계속 이어져 왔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이름을 알리는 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그래도 그만큼 잘 될 수 있도록 그런 땅에 대한 측면, 풍수에 대한 측면도 함께 고려를 했기 때문에 그런 정신적인 가르침이 편하게 또 이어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내가 잘 되고자 하는 그 집을 하나 잘 찾고자 하는 노력은 나도 좋고 주변에도 그런 좋은 측면이 있다라는 거시적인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가 사실은 아마 와닿지 않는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은 어렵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 풍수라는 것이 쉽게 생각하면은 또 쉬운 건 맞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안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모든 우리의 삶에 대한 부분이 복합적으로 응축이 되어 있는 종합적인 생활 철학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풍수라는 것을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 아비투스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아비투스라고 하는 것은 프랑스의 사회학자인 부르디외가 처음 그 설명한 개념인데요. 일정한 그 계층들이 향유하는 문화 습관을 지칭합니다. 사실 이 풍수지리는요, 아주 아주 옛날부터 정말 사회 지도층, 그 국가를 만들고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만이 향유를 하는 그런 부자들만의 문화, 부자들만의 아비투스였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제대로 잘 전해지지 못해서 그렇지 아직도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정말 높은 그런 사회적인 그 계층에 있는 분들은 사실 이걸 다 향유하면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미신에 빠졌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못하는 이런 자연의 원리를 삶에 적용할 줄 안다라는 것, 그 점을 우리는 잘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저의 책도 그렇고요. 여러분들이 이 자연에 대한 소중함, 풍수에 대한 가치를 알면 알수록 여러분들의 삶의 깊이는 더욱더 깊어지고 현실적인 삶도 함께 풍족해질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의미 있는 공부를 이어가고 계속해서 좋은 글들을 써내려 갈 겁니다. 그것은 저도 잘 되는 길이고 또 수많은 사람들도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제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은 모두 다 지혜로운 분들일 거고 앞으로 더 잘 되실 분들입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